안녕하세요 여러분, 따이니 커플의 다슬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제가 보여드릴 옷은 바로 짠! 새 옷을 샀어요 여러분. <laughs> 제가 새 옷을 산 기념으로 어, 백 킬로그램은 과연 옷을 어떻게 입을까? 빠밤! 백 킬로그램 룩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공구우먼에서 옷을 되게 여러 가지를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공구우먼 언박싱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공구우먼에서 함께 하는 건 아니지만 제 돈, 내 돈 내산, 무조건 백 퍼센트 내 돈 내산 공구우먼 옷들로 구성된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옷 보러 가실까요? <laughs> 여러분 안녕! 제일 먼저 보여드릴 옷이 바로 이 파란 색깔 가디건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은 어, 공구우먼에서 구매했고요. 음, 마이니 반팔 가디건이라고 하네요. 반팔 가디건이고 목 부분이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재질이고, 재질 자체도 이렇게 좀 까끌까끌한 재질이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핏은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빼서 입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핏이랍니다. 제가 입었을 때도 넉넉한 핏이었고 활동하기에도 상당히 편해서 자주 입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배에 이렇게 넣어 입어도 이쁘고 빼서 입어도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단정하게 넣어서 입어도 괜찮고 빼서 캐주얼하게 입어도 괜찮습니다. 블루는 딥 블루 같은 컬러여가지고 그렇게 튀는 컬러가 아니에요. 그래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짜잔! 이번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로헤니 루즈핏 나형 티셔츠입니다. 연보라 색깔 반팔티인데요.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빅 사이즈 반팔티여가지고 한번 <laughs> 세탁을 했더니 이렇게 주름이 좀 갔는데 세탁을 하면 <laughs> 이게 세탁, 이게 건조기를 돌렸더니 <laughs> 어이구 왜 이렇게 되어버렸네? 음. 이것도 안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안에 넣어서 단정하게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한번 세탁을 했더니 목 부분이 여러분 보이세요? 초점이 안 맞네? 이 목 부분이 이렇게 좀 주름이 졌어요. 원래는 이렇게 빳빳했거든요? 근데 한번 이게 세탁을 하고 건조를 돌렸더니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것도 이렇게 허리에 넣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짠! 여러분, 이게 마지막 티셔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씨엘 딥 브이넥 티셔츠입니다. 딥 브이넥이라서 이렇게 많이 파여 있어요. 이렇게 목 라인이 다 드러나는 그런 브이넥 티셔츠입니다. 오히려 저는 체중이 나갈수록 좀 꽉 답답하게 끝까지 채워져 있는 걸 입으면 좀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목이 파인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럼 조금은 날씬해 보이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날씬해 보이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파인 걸 선호하고 있습니다. 보기에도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귀여운 노란 색깔 반팔티 사봤어요. <laughs> 여러분, 브이넥도 이거는 좀 소재가 얇아가지고 이렇게 속옷이 살짝 비치네요. 이렇게 살짝 속옷이 비치는 그 정도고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에 넣어서 입으면 이쁘고 밖으로 뺀 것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밖으로 뺀 건 이래요. 이게 얇아가지고 바지 이 라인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밖으로 빼서 입으면 이렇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기 전에 이걸 알았더라면 <laughs> 조금 좋았을 텐데.
그래도 안에 넣어 입으면 이쁘니까 안에 넣어서 잘 입겠습니다. 안에 넣어 입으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 이 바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바지가 아주 요물입니다. 이게 제가 삼십팔 사이즈를 샀는데 이게 허리가 뒤에 보시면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쭉쭉 잘 늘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삼십팔보다 더 나가는 분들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이게 자, 자 허리가 음, 넉넉해. 아주. 허리가 이렇게 보이시죠? 제가 백이십 사이즈인데 이렇게 넉넉한 허리 라인을 가진 바지가 사실 잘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주 넉넉하기 때문에 바지를 입고 이 아주 자유롭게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추천하는 바지입니다. 기장은 여기까지 딱 오고요. 살짝 부츠컷. 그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바지 아주 일주일 내내 입어요. 짜란! 여러분, 귀여운 원피스가 왔습니다. 이 원피스는 이렇게 팔 부분에 이렇게 밴딩 표시, 밴딩? 밴딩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목 부분이 이렇게 라운, 라운드? 표 이렇게 넥 부분도 이렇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칼, 칼린에서 온 가방이랑 소프트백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매치를 하면 됩니다. 이게 원래 이, 이것도 된대요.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렇게 너무 짧아. 이게 너무 부족해, 길이가. 그래가지고 내게 사이즈가 잘못 온 건가, 이게 끈이 내가 너무 큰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르겠어. 이렇게 귀엽게 키링이 달려있고 이렇게 소프트백. 사이즈는 커요. 생각보다 크고 제 몸을 이렇게 다 가릴 정도의 사이즈. 라지 사이즈가 맞습니다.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줬습니다. 전체 길이감이나 그런 거는 거울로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원피스는 이렇습니다. 약간 기장, 기장감이 이렇고 품이 이래요. 이것도 세탁을 해가지고 한번 지금 이렇게 좀 꾸깃꾸깃한데 약간 이거는 이런 꾸김 느낌이 있는 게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꾸김이 있는 스타일로 입는 게 좀 이쁜 것 같습니다. 너무 구겨졌나? <laughs> 이거 좀 다림질 해야 되나요? 여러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이거 어떡하죠? 이거 다림질 하나요? 해, 해, 할까요? 저는 그냥 이대로 입는 게 이쁜 것 같거든요? 해가지고 이렇게 가방이랑 같이 매치해가지고 입는 거죠. 컬러도 잘 맞지 않습니까? 너무 귀여워. 짠! 이게 마지막 원피스입니다. 이거 이제 모델분이 입으신 거 보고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브이넥으로 목이 이렇게 파여져 있고 컬러는 약간 딥 블루여가지고 평상시에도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튀지 않고 소매가 펑퍼짐해서 이런 소매살도 커버를 잘해주는 편이고 소재도 얇아서 한여름에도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아직 와가지고 한 번도 세탁을 안 해가지고 꾸김이 그대로 있는데 이거 한번 세탁해서 입을게요. 일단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한번 입어봤어요. 한번 입어봤는데 괜찮은데요? 이대로 부산에 가는 거지. 부산에 가가지고 이제 해운대 같은 데 가가지고요. 여러분! 저 부산 왔어요! 하는 거지 이제. 괜찮죠? 이것도 이제 거울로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원피스 풀 착장 보여드립니다. 칼린 가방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렇게 메고 가려고요. 이렇게 메고 이렇게 가방 옆에 착 메고 머리 이렇게 하고 원피스 입고 운동화 신고 이제 딱 가는 거지, 부산에. 또 요즘 캉캉 치마가 그렇게 유행이라면서요? 나도 탑승해본다, 유행에. 그리고 배가 많이 안 나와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좋은데요? 제가 배가 또 살짝 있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만족 만족. 이렇게 해서 저의 원피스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저의 백이십 사이즈 백 킬로그램는 과연 뭘 입고 살까? 컨텐츠 드디어 다 찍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공구우먼에서 많이 옷을 사가지고 이번에는 공구우먼에 대한 옷들로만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음에는 또 다른 브랜드 옷들로 구성을 해가지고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다음 컨텐츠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